네, 반갑습니다. 코인 재벌입니다. 자, 오늘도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불장이고요. 자, 제가 요거에 대해서 자, 일단은 알트코인 보시면 뭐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대요. 비트코인이 이제 6800K, 68K 가고 그 다음에 알트가 대불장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금리 인하 하루 전날 요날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고, 예, 920분 보셨고 17분 따봉 누르셨네요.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지금 그대로 지금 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우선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면은 제가 이제 추세선을 그어놨는데 보시면은 상승 추세를 지금 이렇게 상승을 그리면서 N자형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으면서 가고 있고, 자, 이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의 슈팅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추세 하락선 52K를 지지하고 여기서 지금 맞닿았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강한 지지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지지했기 때문에 지금 63K 가고 있는데 여기 64K를 돌파하게 되면은 상방인 74K까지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차트의 상방 흐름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트코인보다도 특히 이제 예수금 적고 그 이제 돈이 좀 적으신 분들은 계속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예요? 일단 알트코인을 들어가 보자 라는 전략을 말씀드렸고, 대놓고 말씀드렸던 게 세이, 스택스, 그죠? 그 다음에 수이, 블라 4개는 뭐 계속 그냥 아예 제가 대놓고 관심 갖자고, 보시면은 저희 채널에다가 아예 관심 코인을 적어놨을 거야. 볼까요? 자, 아예 그냥 써놨잖아요. 예. 수이, 스택스, 에이셔까지. 에이셔도 한번 볼까요? 자, 세 개는 당연히 급등이 나오고 있고 에이셔까지. 자, 그래서 어찌됐건 지금 모르고 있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 비트코인이 11월 9일 대선 랠리까지 킵 고잉입니다. 계속 갈 거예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6시 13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 채널에다가 이런 내용들을 쭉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빅컷 0.5% 금리 인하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글로벌 유동성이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을 넘어서는 tipping point가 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떠밀려서 올라간다. 그리고 경기 침체하고 그러니까 주식은 경기 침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올라가지만 코인은 경기 침체 그딴 거 없고 코인은 무조건 돈의 힘, 즉 유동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두 번, 세 번, 네 번, 10번 강조드린 이유죠. 그대로 흐르고 있는데 지금 결국은 금리가 인하되면서 M2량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그러면 비트코인이 어떻게 돼요? 자, 여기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인지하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야, 너는 무슨 근거로 11월이냐? 요거는 이제 명확한데요. 제가 이제 제일 싫어하는 게 차트로만 깔짝깔짝하면서 이제 아무런 근거 없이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오늘 드릴게요. 아마 이 강의는 아무도 이런 얘기를 안 할 거예요. 저도 이제 전문가들끼리 회의에서 나온 내용이고, 자, 볼게요. 지금 트럼프하고 해리스가 지금 박빙인 건 아시죠? 예, 지금 어느 정도 박빙이냐면은, 자, 표를 보면은, 자, 보이시죠? 지금 파란색이 해리스고요. 좀 크게 보여드릴까요? 자, 파란색이 해리스고 빨간색이 트럼프인데 지금 초박빙입니다. 거의 초박빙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선거구단 제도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기면 다 가져갑니다, 이 표를. 그래서 이렇게 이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펜실베니아주 19표가 갖고 있는 펜실베니아주를 가지고 가는 쪽이 이제 승리를 이제 가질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현재 지금 집권하는 당이 이제 해리스 쪽이죠. 바이든 쪽이기 때문에 지금 해리스를 키우려고 뭘 하고 있냐면은, 연준이 이제 금리를 계속 5.5%까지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5.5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뒷돈으로 250조를 계속 지금 투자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글로벌 유동성이 아까 M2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사람들은 모르죠. 저희 전문가들은 안 거죠. 그래서 지금 나스닥도 마찬가지지만 코인이 폭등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연준이 뒤에서 돈을 재무부에서 돈을 계속 풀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금리까지 내려버리니까 11월 9일 대선까지는 미친 폭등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코인만 오르는 게 아니라 지금 나스닥도 지금 미쳤었거든요. 지금 나스닥 미쳤습니다, 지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지금 유동성 파티가 돼버린 거죠. 그 두 달 동안. 자, 이 두 달 동안 인생이 바뀔 투자 기회라는 거죠. 자, 그 근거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전문가는 어떤 것이 다른가. 차트만 찍찍 긋고 그냥 뭐 오릅니다 내립니다 그런 거는, 자, 400억 달러 얼마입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90조죠. 자, 3분기에만 이미 90조를 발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뒤로 계속 발행해서 어떻게 됐나요? 연준에서 자, 지금 250조 발행했어요. 250조. 쳐볼까요? 250조 쳐볼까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있으면은 너무나 쉬운 거고, 이거를 모르고 있으면은 황당한 거죠. 자, 볼까요? 자, 여기 지금 자세히 안 나왔는데, 자, 지금 제가 지금 찾아놓은 게 없는데 어쨌든 자, 보시면 요 내용이에요. 요 내용. 여기 이제 나오는데 지금 뒤로 계속 지금 발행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계속 지금 발행해가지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90조 계속 발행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얼마까지 발행했냐? 250조를 뒷돈으로 대고 있다. 자, 근데 이 와중에 금리까지 내려보니까 어떻게 돼요? 유동성이 폭발해버리는 거죠. 언제까지? 대선까지. 왜? 대선에서 지면 다 실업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을 때 지금 사실 요런 자금들이 만약에 그러면은 11월, 자, 미국 대선이 언제예요? 미국 대선이 11월 9일 맞을 겁니다. 그죠? 11월 5일, 야, 11월 5일이네요. 자, 어쨌든 그래서 11월 5일까지는 요 랠리가 지금 약 한 달 반 정도 남은 초특급 랠리가 이어질 거고요. 자, 그러면 대선 끝나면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일단은 지금 금리를 11월이니까 지금 연준이 11월이니까 지금 이제 5.0까지 내린 거죠. 그럼 이제 4.75까지 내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재무부에서는 돈 푸는 거를 줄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돈이 너무 많아, 돈이 너무 없어요. 지금 보면은 미국이 지금 부채 비율이 너무 많아가지고 보시면은 부채 비율이 max로 치면 너무 많아가지고 보시면 120% 거의 돌파하기 직전이죠. 122% 돼서 너무 지금 부채가 많기 때문에 지금 더 이상 발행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에서 막말로 이제 그런 말씀 드렸죠. 영끌이다. 영끌로 지금 돈을 다 투자했고 만약에 이제 11월 5일 대선이 끝난다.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지금 미국의 이제 카드빚이 1,500조로 사상 최대, 연체율 13년 만에 최고. 이게 지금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은 2008년 금융위기예요. 자, 혹시 주식하시는 분들도 이거 명심하세요. 11월 5일까지 랠리 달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해외여행 가시는 겁니다. 진짜로. 예, 제가 이거는 주식 20년, 23년차 코인은 제가 2016년 12월부터 했는데 이게 너무나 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다. 카드 연체율이 9.1%예요. 우리나라 같으면 벌써 지금 뭐 카드사 난리 났죠. 자, 그냥 돈으로 때려박고 있다. 이해 가시죠? 너무나 쉽잖아요. 이거는 뭐 초등학생도 이해할 정도로 쉽잖아요. 근데 지금 연준이 지금 재무부가 뒤에서 돈을 계속 풀고 있는 와중에 연준까지 금리 인하를 확 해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다가 점도표 발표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2026년까지 얼마까지 내린다고요? 예, 2.9까지. 자, 점도표 볼까요? 쇼킹인데 제가 이제 점도표.
자, 보시면 이건 이제 어떤 거냐면 연준 위원장이 이제 19명이거든요. 19명이 하나하나 본인들이 원하는 목표를 찍은 거예요. 이해가시죠? 요번에 이제 0.5 금리 인하하고, 자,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냐 라고 봤을 때 2027년까지 지금 최저 2.25, 최대 3.5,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2.5까지 내린다는 거예요. 자, 재무부가 250조를 지금 꼬라박는 가운데, 그래서 지금 자산가격, 부동산, 주식, 코인 다 폭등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코인이 아무도 안 하잖아요. 미국은 할머니도 합니다. 할머니도. 진짜로. 예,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폭발하고 있다. 진짜 할머니도 하나 볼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테일러 아시죠? 우리 대한외국인 테일러. 자, 테일러 코인 치면은, 자, 보이세요? 자, 어디 갔어요? 할머니도 한다고. 이거는 제가 지금 한 거고, 어머니 코인. 꼭 이거 지금 무슨 머피의 법칙처럼 찾으려면 안 나와요. 찾으려면 안 나와. 더 열받아요. 더 열받아. 테일러 맞는데? 예. 아니, 테일러가 비트코인에서 얘기한 게 있어요. 열받네 이거. 자, 아씨. 자, 보세요. 이제 편집 없이 올려드릴까지 그냥 스킵하세요. 지겨운 분들은. 자, 미국 코인 어떻게 봐요? 라고 했더니만 저희 어머니도 하고 계세요. 다 아는 거 아니야? 자, 미국인들은 코인이 그냥 주식보다 더 친근하다 이거예요. 자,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어떤 얘기냐. 지금 코인 불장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언제까지? 11월 5일 한정. 자, 나스닥 폭등, 비트코인 폭등, 알트코인은 대폭등. 보세요. 지금 추세도 제가 68K 예상했는데 곧 갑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90K까지 갑니다. 90K. 90K까지.
자, 어차피 멀지 않았어요. 여기 지금 얼마죠? 자, 74K. 74K 뚫으면은 90K 찍고 89나 90K 찍고 이제 내려올 거예요. 그럼 우리는 숏을 잡는 거죠. 우리는 그때 어디 있으면 되냐? 이제 해외여행 편안하게 발리인데 제가 자연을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가서 편하게 요양하는 거죠. 남들 이제 아비규환 될 때 우리는 숏 잡아놓고 아 편안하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재무부에 이제 이런 통계까지 내면서 하는 전문가가 거의 없고, 저는 사실 이제 <clears throat> 말씀드리면은 잔잔바리로 해봤자 돈도 안 되잖아요. 코인 인증 제가 몇 번 했는데 코인으로 한 20억 벌었고, 저는 뭐 사실 코인만 하는 것도 아니고 주식도 제가 한 60억 정도 벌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요즘에 이제 강남에서 유행하는 게 뭔지 아세요? 강남에서 비트코인 사기. 자산의 10%. 원래는 뭘 샀냐면은 금을 샀어요. 금을. 근데 아니 물어보세요. 진짜로 강남 큰손 뭐 증권사 같은 데 가서 물어보세요. 지금은 비트코인 산다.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비트코인이 연금이 안 돼가지고 지금 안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업비트 가서 사고 있다. 이런 겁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기관들, 고래들, 큰손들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건 저만 할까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냥 제가 미리 찾은 게 아니니까. 비트코인 고래 한번 쳐볼까요? 고래들은 사고 있나? 저만 아는 비밀인가? 자, 이거 봐요. 코인만 올랐다. 아이, 이게 뻔하잖아요. 예, 부자들은 지금 비트코인 사고 있다니까요. 아, 뭐야? 금융 침체 와도 코인이네. 자, 이런 이제 아다리가 맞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부자하고 함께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clears throat> 지금 딱 이제 2달 안 남습니다. 한 달 반 동안 어떤 걸 사야 되느냐, 이제 관건인데 부자 돼야 되잖아요, 저희가. 자, 그래서 종목을 하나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히든 종목이고요. 요거는 이제 차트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거라 제가 차트는 띄우지 않고요. 자, 첫 번째 조건, 시총이 무조건 작은 코인이어야 됩니다. 그래야 20, 30배, 50배 가는 거고요. 두 번째, 재료가 커야 돼요. 요즘에는 무조건 AI입니다. AI. 최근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 하면서 보여드린 종목 있죠. 자, 보시면은 자, 오픈 AI 신제품 AI죠. 자, 월드코인 상승 중. 자, 2시 34분에 올려드렸는데 1시간 만에 몇 프로예요? 예. 1300원부터 1500원. 거의 40%가 올라버렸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이런 거거든요. 예, 코인은 이 맛이거든요. 이 맛. 그러다 보니까 요런 코인들. 그래서 지금 힌트는 AI다. 자, 세 번째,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해야 됩니다. 자, 다발성 매집이라고 들어보셨죠? 이렇게 차트 띄워드리면 바로 아시니까 다발성 매집. 그리고 네 번째는 50배 이상 대시대 종목. 잔잔바리로 5% 10% 먹을 거면 코인 안 하고 맙니다. 그죠? 대불장에 물론 비트도 좋지만 저처럼 그냥 비트 어차피 전 안 파니까 그냥 갖고 계실 분들은 갖고 계시고, 좀 나는 좀 드라마틱한 수익 내서 요번에 좀 겨울에 11월에 어차피 숏 한번 쳐야 되는데 해외여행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010-4881-6582, 010-4881 문자 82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보너스로 뭐 해드리냐, 제가 텔레그램 초대도 해드릴게요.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자, 그래서 저희 이제 채널에서 제가 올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남들보다 훨씬 더 정확한 정보들. 그러니까 결국은 큰 손에 우리가 흐름을 알아야지 잔잔바리들 뭐 필요도 없어. 차트 맨날 봐보세요. 답이 나오나. 그 차트를 움직이는 게 큰 손이에요. 그러면 그 차트를 움직이는 게 큰 손인데, 그러면 큰 손을 공부해야지. 맨날 백날 천날 차트 봐봤자 되냐고요 이게. 그렇게 코인이셨으면 다 차트만 보지 뭐 뉴스 뭐하라 검색하고 재무부는 사이트 왜 들어가가지고 얘네가 얼마 풀고 연준에서 금리 내리고 왜 보냐고. 그냥 차트만 보면 다 나와 있는데. 차트의 기원 제가 얘기해 드릴까요? 차트의 기원? 차트의 기원은 옛날에 300년 전에 그 일본 사람이 있어요. 일본 사람. 그 쌀을 사야 되는데 이 선물이라고 합니다. 쌀이 비싸냐 비싸냐 싸냐. 그거 가지고 이제 쌀값 떨어지면 망하니까 이제 선물로 이제 매매를 했단 말이에요. 해지하려고. 그 리스크를 해지하려고. 근데 모는 존이에다가 양봉, 음봉 그린 게 그 차트의 기원이에요. 그걸 현대 이제 그래픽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거를 현대 그래픽으로 만들어 보니까 뭐 엄청 있어 보이고 보도지표 막 일목균형표니 뭐 일목천사가 일목균형표 만들다가 돌아가셨어요. 완성되지도 않은 거 무슨 완성돼도 그냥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그럼 워렌 버핏이
여러분 아시나요? 컴패션에서 자란 아이
마이클 세일러가 차트 보고 샀겠지.
이구동성으로 다 얘기해요.
안 사요. 차트 보고 안 사.
후원자님 덕분에 저는 교회에서 우리 부모님이 해줄 수 없는 그 사랑과 말씀과 먹을 수 있는 있게.
예? 비트코인 최고 재벌인 이것도 뭔 소리예요 이것도. 광고로 써. 자, 마이클 세일러 어디 갔어요? 제 제일 좋아하는 거. 이 사람은 지금 계속 사잖아요. 아, 계속 사고 있잖아요 지금. 아, 차트 보고 사겠냐고. 1.5조 샀고 최근에도 또 샀는데 평단가가 4,800만 원인데 지금 18조 갖고 있거든요. 마이클 세일러 13억 간다고 지금. 아, 저도 당연히 13억 가죠. 예. 5년 내에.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차트 보고 사냐고요. 이게 다 큰 손에. 그리고 연준이 또 뒤에서 몰래 또 사고 있어요. 이거 모르실 텐데 왜 모르냐? 이게 자회사 통해서 사고 있거든요. 자회사 통해서 사고 있거든요. 나오지도 않네. 그러니까 연준이 비트코인을 자회사 통해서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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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있는 부분도 큰 손들의 매집을, 그리고 기축통화국의 기축통화에 뭐예요? 준기축통화로 인정한다는 거고. 그리고 또 뭐예요? 또 블랙록도 사고 있네. 계속 사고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의 정부에서도 사고 있어. 이 당시도 7,100만 원이네. 지금 가격으로 볼까요? 비트코인 얼마죠 지금? 8,400만 원이네. 그런 거잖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랑 이렇게 11월 달에 저희랑 해피해피하게 해외여행 가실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은 대시세 종목을 잡아야 된다. 히든 종목, 시총 작은 코인, 재료가 큰 코인, AI 관련 세력 매집 완료 50배 이상 대시세다. 참여 방법 010-4881-6582. 텔레그램 입장은 서비스로 해드리겠습니다. 워낙 큰 이거 호재고 원래 이런 호재들이 잘 안 나오니까 제가 이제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불장에 우리가 비트코인을 보지 말고 비트코인은 그냥 가지고 계시고 재미는 알트에서 보자. 그리고 이제 차트 몇 개 띄워드리면서 서비스 해드릴게요. 서비스. 저거는 스택스. 자, 보시면은 차트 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다중바닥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삼중바닥 이후에 슈팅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동평균선 뭐 의미 없지만 어쨌든 지금 이게 아마 몇 주선이죠? 몇 주선? 자, 51선이네요. 자, 51선 돌파해서 골든 크로스 나온 얘기고요. 그다음에 세이 같은 경우도 지금 삼중바닥 똑같고요. 차트가 똑같아요. 쌍중이도 아니고. 자, 수이. 자, 수이는 조금 더 세네요. 그죠? 자, 수이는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뭐 엄청나게 올랐네요. 지금 한 80% 올랐네요. 그죠? 그다음에 에이셔까지. 눌림목에 매수했으면 이것도 가는 그림. 자, 그래서 대부분의 alt가 다 좋고 결국은 우리가 히든 종목으로 부자 대부자 라고 말씀드리겠고, 뭐 언제든지 궁금하신 코인 있으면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방송 중에 또 분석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종목목도 보내셔도 상관은 없다 라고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